자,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조금 막판에, 그죠? 음, 장 막판에 또 단일가에 조금 주가가 밀렸어요. 근데 이거는 뭐, 에, 오히려 셀트한테는 좋은 겁니다. 그죠? 어, 주가가 조금 밀려서 또 십구만 원을 이탈을 해서 밀리긴 했지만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야, 수급을 오늘 보면은요, 거의 환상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따가 보겠지만은 수급 부분에서 오늘 금융투자 쪽이 장막판에 좀 많이 쏟아냈죠. 그죠? 전체 시장에서도 그랬으니까 외국계 쪽도 장막판에 또 오전만 하더라도 검은 머리 신한창고로 계속 눌러댔지만은 오후에 또 싹 걷어버렸고요. 야, 큰일 났습니다. 이거 지금 셀트 수급을 보면 큰일 났어요. 그래서 에, 국민연금이 지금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지금 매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국민연금이 왜 이렇게 살까? 여러분, 그죠? 바로 국민연금의 매수는 대세 상승의 신호탄이다. 보여주잖아. 누구한테? 외국인들한테. 누구한테? 기관들한테. 누구한테? 여러분들한테. 근데 이걸 모르는 분들은, 그죠? 계속 지금 뭐 팔려고 대기를 하고 있잖아. 이십만 원에 팔 투자자들, 일반인들, 이십이만 원에 팔 일반인들, 이십삼만 원에 팔 일반인들, 이십오만 원에 팔 일반인들 계속 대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지금 국민연금이 대세 신호를 보여주면서, 그죠? 이십만 원에 살 기관들, 어? 투신들, 보험들, 어? 자산운용사들, 또 외국인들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분들한테 계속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신규 자금이 있으면, 신규 자금은 뭐, 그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 신규 자금이 있으면 지금 셀트리온 마지막으로 매수하십시오. 그죠? 이제 앞으로 내년부터는, 아니면 뭐 올해 연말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시점에서는 이제 팔아야 되죠, 주식을. 그죠? 지금은 그러나 신규 자금만, 그렇다고 돈이 계속 나오는 건 아니니까 매수하세요. 그리고 사업 자금도 매수하세요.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모르겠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그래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문자만 따라오십시오. 그럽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제가 장기 종목에 실패한 종목은 없으니까. 주식은 그런 거예요. 손해를 보고 매도를 하면 손해가 확정되는 거잖아. 손실이. 그죠? 그러나 매도를 하지 않으면 손실이 확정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특히 중장기 종목들은 투자자는. 자, 근데 오늘 이제 셀트를 보면은 사실은 플러스 나왔으면 거의 환상적이었겠지만, 그죠? 공매도는 셀트의 환상적인 모습을 만들고 싶어 하겠습니까? 이놈들이, 세력들이. 왜? 개인들이 안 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개인이 안 팔면 얘들이 매수를 할 수가 없잖아요. 쇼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국민연금이 얼마만큼 사야 되는지 아직도 저는, 그죠? 몇백만 주는 더 사야 되지 않을까. 근데 우리 욕심에서는 빨리 좀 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지만 또 어떻게 생각하면, 그죠? 또 천천히 가면서 신규 자금이 됐든 사업 자금이 됐든 또 단기 매매로 통한 저축 주식이 됐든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결론은 뭐예요? 결과는 셀트의 대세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모습으로는 이렇게 보면 더 안정적이죠. 지금 이제 장대 양봉 내고 오늘도 아 좋았는데 장 막판에 밀렸어요. 그 왜? 셀트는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으로서는 뭐예요? 시장의 프로그램이라고 그랬죠. 셀트의 우군. 근데 이제 프로그램의 좌지우지는 합니다. 왜? 크게 변동이 있을 때는. 그 요즘 보면은 연기금이, 어? 기관이, 보험이, 투신이, 심지어 지금 자산운용사들 놈들까지도 지금 그죠? 셀트를 이제 사들고 있는데 아직까지 들어오지 않는 주체는 누구야? 외국계. 근데 외국계도 들어오는데 말입니다. 검은머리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그게 상대적으로 좀 적게 보일 수도 있는 부분이 돼요. 그죠? 엠에스시아이 지수 확대도 지금 전혀 거의 안 됐거든요, 여러분. 앞으로 그쪽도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요즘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럼 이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속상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 일 이평 위에 오늘 거래가 어제보다는 좀 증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무튼 이 십구만 원을 오늘도 장중 고점이 오늘 얼마죠? 오늘 장중 고점이 십구만 이천칠백 원이에요. 그죠? 그래서 십구만 오천 원을 뚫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제 오백 원 호가를 볼 수가 있다. 그죠? 일봉도 멋있지만, 자, 주봉 한번 봐볼까요? 주봉도 양봉이죠. 그러니까 이번 주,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이 말씀을 드렸죠. 이번 주가 상당히 중요한 한 주예요. 셀트가 단기적으로 주가가 상승으로 나가기 위한 부분에서. 근데 시기적으로도 지금 시점이 맞죠. 근데 이제 보면은 아무튼 지금 일반인들이 잔뜩 지금 아직까지 셀트에 대한 매도할까 아니면 매수를 또 못하고 팔까 이런 부분들에 또 가지고 계신 입장에서는 고민을 하는 게 결국 이제 공매도가 연기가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 유월로 끝나느냐 이 부분인데, 어쨌든 뭐 정부 대통령실에서는 공매도 재개 부분 자체는 단호하게, 그죠? 시스템이 완비되어야지 재개 가능하다. 그죠? 이런 상황에서 뭐 공감위원장이라고 와 해야 된다 이렇게 뭐 이렇게만 하면은 어떻게 보면 반역되는 거잖아요. 시스템도 안 되어 있는데 외국인들 기관들 좋게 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죠? 결국은 공매도 재개하면 좋은 쪽은 누구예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잖아요. 시스템을 해놓고 뭡니까? 해놓고 재개하면은 그때야 뭐 만약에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밀려도, 그죠? 괜찮은 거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저는 공매도가 연기 쪽으로 그러면 그, 그 부분에 가장 사실은 그 시장 자체도 괜찮아지겠지만 어쨌거나 셀트리온이 가장 호재다. 사실은 셀트가 뭐 그렇다고 얘들 공매도 칠 리는 없겠지만 그렇게 할 리는 없어요. 하반기가 어떤 셀트의 어떤 지금 그죠? 당장 내일이면은 아무튼 셀트에 대한 미국 시장에 대한 짐 펜트에 대한 그죠? 이제 아웃사인이 확실하게 나오겠죠. 누가 서회장이 간다면 하니까 그런 부분을 좀 보도록 하고. 자, 근데 이제 주봉상도 이번 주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죠? 지난주에 장대 양봉으로서 갈 거다는 거를 보여줬는데 그 갈 거다는 거가 이제 기로에, 그죠? 박스는 상단이니까 여기를 뚫어버리면 그때는 이제 알테오젠처럼, 그죠? 알테오젠처럼, 왜? 알테오젠은 에스씨 제형 플랫폼이니까 플랫폼 회사가 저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에스씨 제형으로 어? 조단위의 매출을 올리는 셀트리온은 지금 여러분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너무나도 여러분들 그동안 저도 그래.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어쨌든 순간이 그래서 셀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렇게 지금까지 고통스러웠지만, 그죠? 너무 희망적이에요. 돌아가는 게 이런 게 환경도 그렇고 또 과거로 생각을 하면 과거의 셀트리온이 결국은 램시마 가지고 모든 거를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도 극복을 다 했잖아요. 분식회계가 됐든 안 팔린다, 뭐, 어? 이기지 못할 것이다, 어? 팔리겠냐, 허가 나오면 뭐하냐 등등. 그 여기서 이제 뭐예요? 결국은 짐 펜트라가 어디서? 미국에서. 그때는 유럽이었지만. 응? 그래서 그런 부분에 와 있다. 그래서 어, 주봉상 어쨌든 오늘 스타트가 좋았죠. 내일 이번 주는 일주일 꽉 찹니다. 지난주에는 하루 빠졌지만. 자, 월봉 보세요. 월봉. 월봉도 지금 딱 기로에 서 있잖아요. 월봉도, 그죠? 그러니까 작년에 우리가 십, 시월, 시월 달 월봉, 십일월 달 월봉, 십이월 달 월봉은 뭐예요? 급등이었잖아요. 십이월 달에 저가가, 저가가 십오만 칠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달에 말입니다. 작년 십이월 달에 저가가 십오만 칠천오백 원이었어요. 근데 고가가 얼마예요? 이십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자, 지금 이제 이번 달에 만약에 양장대 월봉상 양봉을 내버리면 뚫는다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십만 이천 원, 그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본격적인 상승에 진입을 한다. 그러면 여기에 배당 나가기 해서 사실은 이제 최고가가 삼십칠만 사천 원이에요. 셀트리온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죠? 최고가가. 어쨌든 배당 많이 받았잖아. 주식 배당 많이 안 받았어요? 주식 배당. 응? 주식 배당 많이 받았잖아. 그죠? 그럼 이제 이걸 모르겠어. 돌파를 할지 안 할지는 저는 잘 모르겠다. 저는 이렇게 그냥 말씀만 드리는 거예요. 그걸 누가 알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번 달 월봉도 일봉도 주봉도 가장 중요한 시기에 와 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돌파하는 거가 당연하다가 아니고 돌파할 걸로 가능성을 많이 보는 게 결국은 수급이잖아요. 그죠? 수급을 보면 뭐예요? 지금 수급에서 가장 안 달라고 막 뭐 분주하게, 그죠? 막 돌아보려고 하는 수급의 주체가 누굽니까? 셀트리온의 차명계좌거든요. 그리고 차명계좌 다음에 뭐야, 누구야? 그 다음에 검은머리. 그러니까 차명계좌는 검은머리 사실 똑같은 거예요. 그죠? 차명계좌는 국내 개인 창구로 잡히는 거고, 수급이. 검은머리 계좌는 외국계로 잡히는 거니까. 둘 다 똑같은 물량이죠. 그래서 지난해에 차명계좌를 회수를 많이 했고요. 그죠? 근데 이제 오늘 또 어제 제가 금요일날 보니까요. 금요일날 신용잔고가 또 크게 줄었더라고요. 그것도 이따 한번 볼게요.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으로. 자, 그럼 시장을 앞에 간단하게 한번 보면 또 이해가 더 쉬워요. 요즘 이제 가장 그 수모를 겪고 있는 주식이 삼성전자죠. 그죠? 삼성전자. 그러니까 뭐, 어, 첸슨 황이 삼성전자 좋아요. 우린 같이 해야 돼요. 당연합니다. 그죠? 삼성전자를 빼놓고 반도체가 존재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우리는 드니까. 그죠? 근데 최근 삼성전자가 어쨌든 뭐 주가가 아무튼 외국인들이 매도 매수를 반복을 하면서 주가 오늘도 이 퍼센트면 크게 하락한 거잖아요. 근데 바닥은 이제 칠만 오천 원 보여준 거니까. 근데 삼성전자는 또 하락을 했지만 하이닉스는 또 상승을 했죠. 그죠? 오늘 하이닉스는 영 점 이오, 한호가 오백 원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지난주에 강했던 이차 전지 쪽이 하락폭이 좀 심했고, 그죠? 뭐 당연히 지난주에 급등을 했으니까. 그리고 지난주에 급등을 했던 알테오젠 조정을 받는 모습 너무너무 좋잖아요. 오늘 종가가 이십오만 삼천 원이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이 전반적으로 좀 하락폭이 컸어요. 지난주에 좀 남 강했던 부분도 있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지난 주말에 미국이 어쨌든 고용이 좀 든든한 보여주면서 또 금리 인하에 대한, 사실은 뭐 유럽이든 캐나다도 금리 인하를 했는데, 그러니까 결국 미국도 올해 안에 두세 번은 아니지만 한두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그럼 오히려 바이오 쪽도 마찬가지로, 그죠? 조정 시에 뭐 바이오 쪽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오히려 관심을 가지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바이오는 이제 결국은 뭐냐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상반기에, 그러니까 지금 유행이 에스씨 제형이잖아, 그죠? 지난해부터 해서 연말부터 해서. 근데 셀트는 아무튼 공모돈들이 잡고 있으니까 못 간 것이고, 근데 알테오젠은 급등을 한 거 아니에요. 어? 오만 원, 육만 원에서. 제가 여러분들 그 계좌 보여드린 거 그것도, 어? 그때 육만 원대 초반이었잖아요, 그죠? 그럼 지금 뭐 주가가 이십오만 원대예요, 지금. 이십육만 원 갔다 오늘 크게 빠져서 그렇지. 그러면 이제 계속 가겠습니까? 알테오젠이, 그죠? 그래서 알테오젠이 이제 어느 정도 유월달 얼마 이제 유월달 많이 마무리 시점이지만, 어, 셀, 알테오젠이 이제 좀 정점을 약간 보이면서 그 바톤을 저는 셀트리온 이어가지 않을까. 알테오젠은 플랫폼이라고 한다면 제형에, 셀트리온은 실제로 실적을 내는, 수출을 해서 매출을 올리는 그런 바이오시밀러를 신약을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오늘 보면은 뭐 그동안 올랐던 이런 지주사라든지 또 이쪽에 뭐 은행주들, 여러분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썩 좋지는 못했어요. 그죠? 시장이 좀 안 좋을 때 이제 항상, 그러니까 지난주에 낙폭이 좀 심했던 이제 전력 전선 이런 쪽들, 뭐, 어? 원전 쪽, 뭐 또 최근에 북한에서 뭐 오물 풍선을 계속 날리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뭐 전쟁 관련주들이, 그러니까 본질적인 부분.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오늘 반도체, 그러니까 주도주 반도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플러스를 했고요. 또 자동차, 현대차가 영 점 구사, 막판에 좀 밀린 거잖아. 그죠? 막판에 어, 수급에서 금융차가 크게 던졌으니까. 기아차도 플러스잖아. 그죠? 그건 셀트도 사실은 막판에 이놈들이 밀어 제끼거든요. 프로그램이 계속 좀, 좀 나오면서. 그죠? 안 그랬으면 오늘 뭐 충분하게 셀트가 좋은 흐름에서 플러스를 내면서, 그죠? 그 내일 다시 또 바로 복구합니다. 그죠? 내일, 내일 복구하고 모레 이제 기사들이 막 터지겠죠. 기사가 나오지 않겠어요? 내일 서회장이 네 시부터인가요? 간담회를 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자, 오늘 보면은 결국 이제 외국인들이 오전장에 매도를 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외국인들 순매수 전환이 되었고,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매도가 확대되면서, 그죠? 기관 투자가 오늘 오천육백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에서 지금 자꾸 이제 전체적인 뭐 시장의 시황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팔았니, 주가가 빠졌니, 사실은 기관들이 지금 오 년 연속 주식을 팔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말들은 아무도 안 해요. 그냥 주가 빠지면 잘못되면 외국인들이 팔아서 그렇다고 그러고, 그죠?
응? 우리 국내 기관놈들이 팔아서 그렇습니다, 지금. 그죠? 연기금도 지금 계속 팔고 있어요. 그쵸? 그죠? 몇 년 동안, 오 년 동안 팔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금융투자가 사천육백억입니다. 장 막판에 거의 뭐 한 천육십, 칠백억 던져버린 거죠. 거기에 이제 셀트도 튀어나온 것이고, 보험 매도, 투신의 소폭 매수 이십팔억. 근데 연기금도 오늘도 사백이십억 매도죠. 그러니까 연기금이 지난주에도 그렇고 연기금이 계속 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팔고 있고 뭐 다 팔아요. 근데 누구 사요? 셀트리온은 지금 계속 사고 있어요. 왜 살까요? 제가 기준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모펀드 오늘도 삼백구십사억 팔았어요. 근데 셀트는 누가 팔았어요? 기계, 전체적인 나왔던 프로그램과 기계가, 그리고 차명계좌 두 계좌에서 나온 부분밖에 없어요. 그쵸? 자, 여기서 시장을 간단하게 미국 시장을 보면, 미국은 어쨌든 이제 지금 보면은 시장이, 그죠? 그러니까 어제, 그제 이틀 하락했지만 어제는 양봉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스닥이 물론 지금 주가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을 약간 받아도 되는 시점에 와 있어요. 이번 주에 이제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부분에서 금리야 뭐 동결을 하겠지만은, 과연 이제 금리 인하 시점을 어느 정도로 두느냐, 그 언급에 따라서, 그죠? 오히려 거기까지 저는 좀 미국 시장도 좀 빠졌으면 좋겠어, 그죠? 조금 빠져서 다시 한 번 더 뭐 어디까지? 뭐 한 만 육천, 한 오백까지 빠졌으면 좋겠다. 그죠? 근데 빠지는데 한 방에 크게, 그러니까 오늘 어제처럼 너무 서물서물, 어? 뭐 하루에 한 오십 포인트, 뭐 백 포인트 이런 식이면, 그러면 우리 시장에서는 시장의 질적인 측면이든 또 셀트리온 측면에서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액면 분할을 이제 합니다. 그죠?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여전히 급등 부분에서, 그죠? 그리고 이제 이게 아무튼 애플도 그렇지만 뭐 어쨌든 미국 주가는 워낙 급등을 한 주가들은 다 액면 분할을 많이 해요. 테슬라도 그렇고, 그죠? 또 엔비디아도 이제 합니다. 그죠? 근데 이제 결국은 뭐냐 하면 애플이든 테슬라는 사실 결국 실적이 안 좋으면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액면 분할을 하더라도 주가가 못 갔죠. 근데 이제 엔비디아는 계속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앞으로. 그죠? 지금 뭐 모든 게 에이아이잖아요. 에이아이. 그죠? 에이아이. 응? 이거 하루아침에 꺾이겠습니까? 심지어 뭐 농기계도 이제 에이아이, 뭐 전부 다 에이아이예요. 일상 자체가 이제 에이아이가 돼버리니까. 그렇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어쨌든 우리 시장에 영향이, 하이닉스를 비롯해서 한미 반도체를 비롯해서, 그죠? 그래서 반도체 주식들은 여러분들이, 그죠? 그래도 삼성전자가 좀 비록 뭐 힘이 없고 좀 비리비리하지만은 기다려, 기다려야 될 그래도 희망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뜻이에요. 자, 미국은 그렇게 이제 보고. 자, 아무튼 수급적인 부분, 그 시장 전반적인 요즘 뭐 어쨌든 에스케이 그룹주들도 그죠? 그죠? 오늘은 이제 아무튼 아, 이쪽에 전기, 에, 전선, 뭐 전력 이런 쪽이 기술적 반등을 좀 강하게 주는 흐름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내일은 만약에 내일 미국 시장이 지금 나스닥 선물이 조금 빠지고는 있는데 오늘 일본은 지금 뭐 영 점 구이 상승했잖아요. 우리 시장만 이래. 누구 때문에? 지금 오늘 매, 매도한 주체가 누구야? 기관들이잖아요. 기관들. 그렇죠. 물론 이제 기관 프로그램이 나왔던 건 오늘 이제 외국 이제 선물 쪽을 좀 팔아서 그렇긴 하지만. 자, 그래서 아무튼 그런 부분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수급을 안에 보면, 자, 오늘 보세요. 외국인들이 오천칠백구십이 주 매도, 매도예요. 아침에 이제 신한 창고 쪽에서 꾸준히 팔다가 장 막판에 신한이 매수가 좀 유입이 되었죠. 그죠? 그러면 개인들이 사만 삼천 주. 만약에 오늘 들어서 금융투자 쪽이 매도가 막판에 크지 않았으면 오늘 개인의 매도가 더 컸겠죠. 다행히 이 자식들은 개인이, 우리 여러분 개인이 아니고, 그죠? 차명 성격의 and 주식을, 셀트 주식을, 이 좋은 주식을 팔아먹는, 어, 멍청이 바보 개인들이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셀트를 파는, 에, 개인들은요, 바보예요. 바보. 무슨 말 가시죠? 돈을 벌 수 없는 투자자들이거든요. 자, 근데 기관들은 사만 육천 주 매수 중에서 누가? 금융투자가 팔만 구천 주 팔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때보다도 매도가 좀 컸죠. 그럼 최근에 지난주에도 금융투자가 매도가 좀 컸습니다. 계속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셀트는 그렇지 않았었으니까. 그죠? 프로그램이 아닌 또 다른 여타 뭐 자동운용사가 됐든 또 일부 증권사 상품이 됐든 매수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보험도 전체 시장에서 매도인데 셀트는 매수. 투신은 전체 시장에서 관망 매수인데 삼만 이천 주 대량 매수. 사모펀드 전체 시장에서 크게 매도했는데 이십, 아, 이만 팔천 주 크게 매수. 연기금 사백 매도 팔았는데 셀트리온은 육만 육천 주. 오히려 더 금년보다 더 매수가 컸죠. 그래서 오늘은 연기금이 지금, 연기금이 국민연금이 이제 지난해 연말에, 그죠? 요 부분을 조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연기금이 올해 매수한 게 이백십팔만 오천 주예요. 그러면 작년에 연말에 연기금이 셀트 주식을, 어, 오 점, 오 점 이 퍼센트가 보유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한 천백오십만 주 정도. 그럼 저 올해 연기금이 지금 매수한 게, 그죠? 그건 국민연금, 연기금이 매수한 거는 올해 지금 현재 이백십팔만 주. 물론 여기는 이제 뭐 사학연금, 또 뭡니까? 뭐, 그죠? 국민, 어, 뭐야, 또 무슨 연금이 있어요? 군인공제연금, 연기금, 뭐, 우체국 몇 개 있죠. 근데 전, 셀트의 전반적으로 보면은 보험이든 투신이든 사모도 그렇고 특히 보험 투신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인 매수를 보여줬지 않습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사학연금이 셀트를 팔까요?
음? 보험도 사고 투신도 사, 얘들도 사는데, 그러면 결국 여기서 국민연금 말고도 다른 쪽으로 좀 샀다고 보면 최소한 국민연금의 지분은 아무튼 육 퍼센트 넘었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천삼백만 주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천삼백만 주 정도는. 그래서 국민연금의 매수는 제가 요 썸네일에도 말씀 올려드린 것처럼 대세 상승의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든 기관들이든 펀드가 주식을 살 때는 뭐야? 기준을 국민연금으로 삼으니까요. 근데 앞으로 셀트리온은 국민연금이 최소, 최소 팔 퍼센트는 사야 됩니다. 그죠? 팔 퍼센트는. 그럼 앞으로 얼마를 더 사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럼 국민연금도 좋아하겠지 뭐 지금. 그죠? 근데 그 대부분의 이제 부분은 차명계좌든 또 뭡니까? 역외 검은머리 차명계좌든, 그리고 이제 일반 개인 물량이 나오겠죠. 그럼 올해 이제 보면은 개인들이 지금 삼백이십만 주잖아. 외국인들의 이백십오만 주 매수 부분에서는 뭐예요? 블록딜 물량. 누구? 저쪽에 테마섹 블록딜 물량. 그쵸? 테마섹 백칠십만 주. 그렇잖아요. 그래서 개인들만 지금 계속적으로 주식을 팔고 있다. 그죠? 여러분들은 그런 매도에 들어가면 나는 주식에서 돈 벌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아우, 셀트 팔고 싶어. 팔라고 하더라. 티비 켜니까 이십이만 원에 팔라고 하더라. 이십삼만 원에 팔라고 하더라. 어, 거기에 팔면 여러분들은 그냥 수익이 나고 안 나고 떠나서요. 돈 벌 수 없어요. 투자. 무슨 말 가시죠? 절대로 지금은 팔아서는 안 된다. 앞으로 가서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는 거겠지만, 응? 그렇죠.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보니까 누가? 케이비. 케이비는 뭐예요? 차명 성격의 창고들이 좀 움직이는 계좌가 케이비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뭐, 개인들. 그죠? 매수는 의미 없고요. 그런 거예요. 그럼 오늘 개인 누가 샀어요? 오늘 주식을. 기관들. 국민연금이 사고, 사모펀드가 사고, 투신이 사는데. 그럼 기계적인 부분으로 나온 거거든. 기계, 프로그램, 그것도 오늘 막판에. 그죠? 그럼 내일은 만약 기계적으로 외국인들 선물을 좀 산다? 그럼 어때? 내일은 그러면 기계 프로그램도 크게 들어와 버리면 셀트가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차명이든 역외든 얘들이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과거부터 셀트리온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유통 물량이 많지 않다고 그랬잖아요. 유통 물량이. 그죠? 자, 근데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지난주 유월 칠일 날 금요일 날 보니까요. 금요일 날 신용잔고가 칠만 이천 주나 줄었어요. 그죠? 그래서 사실 이제 신용잔고가 백구십오만 주로 휙 내려왔죠. 그래서 이게 이제 백, 한 방에 이게 확 줄었는데 꾸준히 주는 게 셀트의 대세 상승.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얘들이 어쨌거나 공매도를 못 치는 과정에서 한 백이십, 삼십만 주 정도를 신용으로 주식을 사서 주가 같은 올라가는 과정에서 눌렀다. 바닥에 사서. 그죠? 그래서 오늘도 조금 뭐 나왔으려나 모르겠는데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죠? 백구십만 주 깨고 내려가면 이번 주, 그죠? 이번 주 여러분들, 이번 주는 신용도 조금 체크해 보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또 셀트의 대세 상승에서 신호탄이다. 국민연금의 매수도 신호탄이지만 그쪽은 이제 수급적으로 기관이든 외국이든 어, 시간이 없다. 빨리 하자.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삼성전자 백팔십만 주 팔았습니다. 기관놈들이 더 많이 팔았어요. 이백삼십만 주 팔았죠. 연기금 팔았습니다. 이십오만 주. 셀트는 계속 사고 있어요. 근데 하이닉스 기아차도 오늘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요즘 기아차, 기아차. 자, 기아차는 오늘 연기금이 조금 샀네요. 그래서 기아차도 이제, 그러면 지금 국민연금은 누굴 제일 많이 샀다는 거예요? 두 달 전 하면은 셀트리온을 제일 많이 샀다는 겁니다. 계속 더 사고 있어요. 하이닉스는 사십육만 주 매수입니다. 국민연금은 팔았어요. 여러분, 삼성전자는 팔았지만 하이닉스 사잖아요. 자동차, 반도체 사요, 팔아요? 삽니다. 그러면 외국인 이제 바이코리아 진행이 계속되고 있죠. 거기에 셀트리온까지 이제 매수가 유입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우리가 셀트리온을 가지고 있는 가장 고생스럽고 고통스럽지만 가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실적입니다. 내년에 영업이익이 일조 팔천팔백구십억이래요. 누가? 몸통 창고에서요. 삼성증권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몸통 창고에서. 저 내일 서회장의 간담회, 기관 투자자 간담회, 여러분 우리도 좀 기대하자고요. 물론 뭐 우리는 더 가지는 못하지만, 응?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지금은 셀트리온 신규 자금은, 신규 자금은 단기 매매 하려고 그러지 마. 셀트리온만 매수하세요. 사업자금 말씀드리지 않겠어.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가치주 셀트리온 화이팅다.